북유럽 스웨덴 사례를 통해 수송 부문의 탄소 중립 정책을 짚어보는 기획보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주는 섬 지역인 만큼 관광과 산업 등 여러 분야에서 선박 이용률이 높은데요. 스웨덴에서는 전기 선박이 본격 상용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김가람 기자가 현지 취재했습니다.
14개의 섬 위에 세워져 물의 도시로 불리는 스웨덴의 수도 스톡홀름. 중심부 밑부분이 비어있는 배 한 척이 눈에 띕니다. 100% 전기로 운항하는 전기 선박입니다. 핵심 기술은 배 밑에 프로펠러를 달아 수면 위로 항해하는 수중익 기술. 물살을 가르지 않아 에너지 효율성을 대폭 높였습니다.
So boats need a lot of power to not only propel themselves forward, also to push away the water in front of them. And hydrofoiling lifts the boat above that, and that makes it so much more energy efficient than conventional vessels.
전기차에 쓰는 리튬이온 배터리 6개를 장착해 80% 충전까지 약 45분이 걸리는데 한 번 충전하면 70에서 80km를 운항할 수 있습니다. 물살이 높으면 일반 배처럼 물 위로 움직입니다. 지금 수중익 기술을 통해 물 위에 뜬 상태로 항해하고 있습니다. 시속 40km가 넘는 속도지만 이처럼 소음이나 진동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 레저용 모델과 셔틀페리 모델을 잇따라 선보인 데 이어 지난해 10월부터는 승객 30명을 실어 나르는 상업운전도 시작했습니다. 다소 높은 초기 비용은 에너지 효율성으로 극복할 수 있고 탄소 중립뿐만 아니라 다른 환경적 이점도 있다는 게 제조업체 측 설명입니다.
Wake, the waves that a vessel makes when it's going through the water. This one makes almost none, and that is a big benefit towards infrastructure along the water and other sensitive shorelines.
2030년이면 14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추산되는 세계 전기선박 시장. 제주에서도 탄소중립 기본 계획을 통해 친환경 소형 선박 보급을 추진하는 가운데 스웨덴 사례는 연안 항로나 관광 선박도 활용 가능하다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가람입니다.